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공포 시리즈. 안녕하세요. 미스테리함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의 미스테리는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공포 시리즈를 준비하였습니다. 세상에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저마다 무서운 공포 이야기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무섭다고 알려진 세 가지 공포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공포 첫 번째는 멕시코의 인형의 섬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섬은 멕시코시티 남쪽 약 20km 지점에 위치한 소치밀코 운하에 자리 잡고 있으며 수천 개의 인형이 나무와 건물 등에 매달려 있어 매우 기괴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곳입니다. 이 섬의 기원과 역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형의 섬의 역사는 1950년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이 섬에는 돈 줄리안 산타나 베레라라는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어느 날 그는 운하에서 익사한 어린 소녀의 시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사건 이후 줄리안은 소녀의 영혼이 자신을 괴롭힌다고 믿게 되었고 그녀의 영혼을 달래기 위해 인형을 나무에 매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소녀의 영혼을 달래기 위해 인형을 모으기 시작했으며 약 26년 동안 수천 개의 인형을 섬 곳곳에 걸어 놓았습니다. 이 인형들은 대부분 낡고 훼손된 상태로 목이 잘리거나 눈이 빠진 인형들도 많아 섬 전체가 매우 음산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줄리안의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소녀의 영혼을 달래기 위한 것이라는 해석도 있지만 일부 사람들은 그가 소녀의 영혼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인형을 방패로 사용했다고 믿고 있습니다. 줄리안은 2001년에 소녀가 익사했던 운하에서 시신으로 발견되었으며 그의 죽음 역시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그의 죽음 이후 인형의 섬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었고 현재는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명소가 되었습니다. 인형의 섬은 단순한 공포의 장소를 넘어 인간의 심리와 문화적 배경을 반영하는 장소로 볼 수 있습니다. 줄리안의 행동은 죄책감과 두려움에서 비롯된 것으로 이는 인간이 극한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인형의 섬은 현대사회에서 공포와 미스터리에 대한 인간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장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을 방문하며 그들은 인형들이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이는 인간의 심리적 반응을 잘 보여주는 예로 공포와 불안이 어떻게 우리의 감각을 자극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일례로 인형의 섬을 방문한 사람들은 다양한 경험을 보고합니다. 낮에는 섬의 독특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지만 밤에는 더욱 오싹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방문객들은 종종 누군가가 나를 지켜보는 것 같다거나 바람이 불 때마다 기괴한 소리가 들린다고 말합니다. 또한 인형들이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섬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공포와 미스터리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는 장소입니다. 방문객들은 이곳에서 느끼는 공포와 신비로움을 통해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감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인형의 섬은 그 자체로 하나의 거대한 예술작품이자 인간의 두려움과 상상력을 자극하는 장소로 남아 있습니다.
인형의 섬은 또한 문화적 상징으로서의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멕시코의 전통과 신화 그리고 죽음에 대한 관념이 이 섬에 녹아들어 있습니다. 멕시코는 죽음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이를 기념하고 존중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인형의 섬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인형들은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라 죽은 자의 영혼을 달래기 위한 도구로 사용되며 이는 멕시코의 전통적인 죽음에 대한 관념을 반영합니다. 결론적으로 인형의 섬은 단순한 공포의 장소를 넘어 인간의 심리와 문화적 배경을 반영하는 중요한 장소입니다. 이 섬은 줄리안 산타나의 개인적인 이야기와 함께 멕시코의 전통과 문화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형의 섬을 방문하는 관광객들은 단순히 공포를 체험하는 것을 넘어 인간의 심리와 문화적 배경을 이해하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인형의 섬은 매우 흥미로운 장소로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공포와 호기심을 동시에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두 번째 공포는 스코틀랜드의 오버톤 다리는 1950년대부터 수십 마리의 개들이 이유 없이 다리 아래로 뛰어내려 죽는 사건이 발생한 곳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미스터리한 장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다리는 스코틀랜드 던바턴셔의 밀턴 마을에 위치해 있으며 1895년에 헨리 어니스트 밀러에 의해 건설되었습니다. 이 다리는 오버톤 하우스와 연결되어 있으며 고즈넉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아름다운 석조 다리입니다. 그러나 이 다리에서 발생한 개들의 투신 사건은 많은 사람들에게 공포와 궁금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1950년대부터 현재까지 약 600마리 이상의 개들이 이 다리에서 뛰어내렸다고 보고되었습니다. 특히 1995년 이후로는 50마리 이상의 개들이 이 다리에서 뛰어내려 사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개들이 다리의 특정 지점에서 갑자기 멈추고 허공을 향해 짖은 후 다리 아래로 뛰어내리는 공통된 행동 패턴을 보인다는 점에서 더욱 미스터리합니다. 개들이 뛰어내리는 지점은 항상 다리의 오른쪽이며 오버톤 하우스 방향과 가까운 다리 3분의 2 지점에서 발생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개의 품종이나 훈련 여부와는 무관하게 발생하며 특히 콜리나 레트리버와 같은 주둥이가 긴 품종에서 더 자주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다리에 대한 미스터리는 여러 가지 가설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가설은 개들이 다리 아래에서 들려오는 소리와 냄새에 의해 혼란스러워져 뛰어내린다는 것입니다. 동물행동학자들은 개들이 다리 아래에서 들려오는 계곡물 소리와 다람쥐나 밍크의 소변 냄새에 자극을 받아 다리 아래로 뛰어내린다고 추론합니다. 특히 밍크의 배설물 냄새가 개들의 후각을 자극하여 이러한 행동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밀턴 마을에는 밍크가 많이 서식하고 있으며 개들이 밍크의 배설물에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을 주민들은 과거보다 밍크의 개체수가 줄었다며 이 가설에 대해 반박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가설은 개들이 다리 아래에서 발생하는 초자연적인 현상에 의해 뛰어내린다는 것입니다. 마을 전설에 따르면 이 다리는 고대 켈트 신화에서 하늘과 가장 가까운 곳으로 여겨졌으며 이 때문에 진동이나 기이한 소리 등 초자연적인 현상이 자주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전설은 개들이 영적인 존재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다리 아래로 뛰어내린다는 설명을 뒷받침합니다. 실제로 오버톤 다리 인근 주민들은 뭔가가 개들을 다리 아래로 뛰어내리도록 충동질하는 것이 아니냐는 공포와 의심에 빠져 있습니다. 세 번째 가설은 개들이 핵잠수함에서 발생하는 소음에 의해 자극을 받아 뛰어내린다는 것입니다.
2002년 영국 왕립야생동물협회의 데이비드 섹톤은 오버톤 다리에서 개들이 뛰어내린 이유가 핵잠수함에서 발생하는 소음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오버톤 다리에서 약 35km 떨어진 패슬레인 해군기지에는 핵잠수함 정박지가 있으며 이 잠수함은 50,120데시벨의 소음을 발생시킵니다. 개들은 이러한 소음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다리 아래로 뛰어내린다는 가설입니다. 그러나 이 가설 역시 확정적인 것은 아닙니다. 네 번째 가설은 개들이 다리 아래로 뛰어내리는 이유가 다리의 구조적 특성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개들은 다리의 높이나 난간 너머의 상황을 정확히 인지하지 못하고 다리 아래로 평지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여 뛰어내린다는 것입니다. 특히 다리의 특정 지점에서 개들이 안절부절하며 코를 킁킁거리고 불안 증세가 심해지다가 난간 너머로 점프하는 행동을 보인다는 점에서 이러한 가설이 제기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가설 역시 개들의 행동을 완전히 설명하지는 못합니다. 이외에도 오버톤 다리에서는 한 남자가 자신의 아기를 다리에서 집어던지고 자살한 사건이 발생한 적이 있습니다. 이 사건 이후 마을 사람들은 그의 저주로 인해 개들이 다리 밑으로 뛰어내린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은 과학적인 근거가 부족하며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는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현재 오버톤 다리에는 반려견에게 목줄을 채우고 건너라는 경고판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는 개들이 다리 아래로 뛰어내리는 비극적인 사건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개들이 이 다리에서 뛰어내리고 있으며 그 이유는 여전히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버톤 다리의 미스터리는 과학적인 설명과 초자연적인 설명이 혼재된 상태로 남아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공포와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세 번째 공포는 아오키가하라 숲, 흔히 자살의 숲으로 알려진 이곳은 일본 후지산 근처에 위치한 울창한 숲입니다. 이 숲은 그 신비로움과 어두운 역사로 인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아오키가하라 숲의 기원은 864년 후지산의 대규모 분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분화로 인해 용암이 흘러내려 현재 숲이 형성되었으며 그 면적은 약 30제곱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 숲은 용암이 굳어 형성된 독특한 지형 덕분에 나침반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등 여러가지 신비로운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아오키가하라 숲은 일본 민간 전승과 대중문화에서 자주 등장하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아오키가하라 숲은 일본 민간 전승에서 유레이라는 유령이 나타난다고 전해지며 이 유령들은 사람들의 괴로움을 파고든다고 합니다. 이러한 전설은 이 숲을 더욱 신비롭고 두려운 장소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이 숲은 일본의 여러 소설, TV쇼, 영화 등에서 자주 다루어지며 그 어두운 면모가 부각되었습니다. 특히 이 숲은 자살 명소로 알려져 있으며 매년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생을 마감하려고 시도합니다. 1998년에는 73구의 시체가 발견되었고 2002년에는 78구, 2003년에는 109, 2004년에는 108구로 자살자 수는 점점 늘어갔습니다. 2010년에는 247명이 자살을 시도해서 54명이 사망했습니다.
아오키가하라 숲의 이러한 어두운 역사는 현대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자살을 예방하기 위해 숲 입구에 경고 표지판을 설치하고 자살 방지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또한 자원봉사자들이 정기적으로 숲을 순찰하며 자살을 시도하는 사람들을 돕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오키가하라 숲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자살의 장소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아오키가하라 숲이 단순히 자살의 장소로만 인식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연의 아름다움과 신비로움도 함께 조명되고 있습니다. 이 숲은 다양한 야생 동물들이 서식하는 곳으로 일본 담비 멧돼지, 작은 일본 두더지 등 희귀한 동물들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아시아 곰도 이 지역에 출몰한다고 하니 조심해야 합니다. 조류 관찰자들도 멧비둘기부터 나무 꼭대기에 서식하는 다양한 뻐꾸기 종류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연의 아름다움 덕분에 아오키가하라 숲은 산림욕과 트레킹을 즐기기에 좋은 장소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아오키가하라 숲은 그 어두운 역사와 함께 자연의 아름다움도 함께 간직한 장소입니다. 이 숲은 일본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현대 사회의 문제를 모두 담고 있는 복합적인 장소로 그 신비로움과 아름다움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오늘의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공포 시리즈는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보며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재미있고 다양한 분야의 미스테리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스테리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